이공이사 LCK 아카데미 시리즈 준비된 스물여덟 번째 매치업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와 광동 프릭스 아카데미의 준비된 두 번째 세트 만나보겠습니다.
나르는 약간의 좀 경험치가 손실이 있었습니다.
어, bottom 쪽? 예.
네, 일 대일도 또 강해요.
어, 아래 두포.
와, 뭐 이게 그 상태거든요.
그리고 뒤 잡았다.
그러니까요.
너 뭐 정화도 없잖아.
어, 이거
끝까지 싸우나요?
야, 쉴드 마지막 평화!
자, 점멸 썼고
아, 지우.
선취점 그 상태 치우. 네.
시간을 주게 되면 나르가 또 다음 웨이브도 밀 수가 있겠죠.
그리고 칼리탈, 칼리탈이 올라온 김에 광동도 공허충 쪽 싸움을 신경을 쓸 거거든요.
음. 어.
어, 자, 이거 아리 궁 빼라라는 얘기인데 안 빼고
이거 한번 매혹? 네. 더 가보나요?
역으로 좀 위, 위험하죠.
어, 크산테 왔는데요?
예. 더 가보나요? 바이 전멸.
점멸로 빠졌고요. 그래도 아칼리는 잡기 어렵죠.
아칼리도 자, 장막을 통해서 일단 뒤쪽으로 빠집니다. 이러면 나르가 아래쪽에 이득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최대한 본인들이 리셋시키면서 시간을 벌어야 되는 광동 프릭스고요.
네.
아, 이거 싸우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일단 bottom에서 최대한 이득을 봐야 될 것 같고, 싸움은 이거 할지 말지 선택을 잘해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광동.
음. 네.
일단 아칼리도 집에 가서 돈을 쓰고 옵니다.
어, 나르 왔어요. 나르 왔어요. 나르 왔어요.
나르도 왔고요.
네.
메가나르가 어느 정도 각인가요?
그래서 네오 진입각도 봐야 돼요.
아, 근데 그냥 나르인데요?
네.
좀, 좀 아쉬워요.
그리고 바이는 전멸 없고, 그런데 아칼리!
어, 아칼리, 아칼리 일단 끊겼고요.
자, 근데 걸립니다. 그리고
자, 자, 칼리스타 지금 안에
일단 들어가.
위쪽에서 칼리스타 터졌어요.
칼리스타. 아, 그 상태에게 죽였어요.
아, 그림이
죽었어요.
이러면 한타가 한타가 안 돼요. 한타가 안 됩니다.
더블 킬 카이사 매호까지 플릭도 위험해요.
매혹에 아칼리까지 이거 잡히고요. 하나 더 되나요?
이렇게
여기까지.
뭐 그 정도 버금가는 듯한 파워 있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셀리나 선수.
네.
어?
어, 근데 이걸 자, 이거 봐야 돼요.
매혹?
자, 뽀삐 와요.
홀령질주가 안 없거든요. 홀령질주가 없는데
위험하다.
자, 아,
아!
팀 차이.
녹턴에
뭐 사소해요.
그렇죠. 이미 너무 잘 커.
예, 사공공인데 저쪽은 코어템 하나도 안 나왔는데 칼리스타는. 아, 전멸에 일로 와, 일로 와,
어, 앞점멸 여기서 총공세 그리고
일로.
일로 하나, 둘, 아, 주.
자, 솔로 킬각 잡아냅니다.
어.
순간이동으로 또 가네요.
이런 선택도 저는 좋다고 보는 게, 어, 근데
어, 자,
어, 아리 잡자, 아리 잡자.
잠시만요.
어, 근데 이거 가다 끊겼어요.
한번 한번 끊겼고요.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그런데 녹턴 불 끄고 날아옵니다.
아, 녹턴 그 교환구도.
자,
딸깍하니까 또 커버가 됐군요.
카이사, 오,
예.
어우.
여기까지.
카이사 노플.
예.
네, 다행입니다. 장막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났어요.
다음에 한번 잡아보자.
공허충 또 육 스택까지 다 잘 쌓았다 보니까 아리아나
어, 네,
오,
죽은 거 사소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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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맞췄는데요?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일단 장막으로.
그런데 공포 걸렸고, 얍!
아, 근데 이게 뭐 공포가 야속하다 공포.
한 번, 오.
static으로 터졌나요 방금? 그런 거 같죠?
예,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자, 바이가 옆에서 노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농심도 그런 부분들을 알다 보니까 광역 무적이 나올 만한 상황을 아예 안 만들어요.
와.
그래서 이거라도 잡자.
일단은 자, 자, 그래도 칼리스타 막아줘야 돼요.
뽀삐라도 잡자. 근데 불 끄고 아니, 왜 무적?
자, 궁극기 드디어 썼는데 자,
그런데
반격이
잡아줄 수 있나요? 녹턴?
바이는요, 바이는요. 나는 어떻게?
아, 녹턴을 잡아야 되는데.
나는 어떻게?
사냥 본능!
아, 자,
아, 저 그래도 아티에서
그래도 셀리나 셀리나 잡아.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자, 잡았어요. 오, 이거 아칼리 좋은데요?
자, 카이사 오랜만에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아칼리가, 아칼리가, 아칼리가 매혹.
자, 위쪽에, 위쪽에. 자, 근데
녹턴까지 아 뭐 마무리가 안 됐고요.
근데 이거는 혼령질주가 두 칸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자, 뭡니까?
아, 쉴드.
학살 중입니다.
마지막에 말씀하신 보호막으로 흘렸어요 또.
예. 아, 녹턴.
부시 속에 아칼리가 숨어있긴 했습니다만 글쎄요.
어이, 골드 차이가 십육 분 타이밍에 육천 이상 나고 있어요.
자, 아직까지 아직까지 궁극기 없거든요.
네. 벽궁? 음.
타릭 궁이 좀 길어요.
아, 이거는 아, 이게 안 돼요.
와, 플레이 터졌어요.
셀리나가 지금 아이템이 규격 외다 보니까 그냥 살살 녹죠.
네.
자, 칼리스타 왔고요.
자, 그 전 타이밍, 어, 휘영들 쪽 매우.
자, 근데 녹턴까지.
네, 이건 타워 밀겠다는 생각인데, 밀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밀 수 있어요.
예.
육류충이니까.
네. 그리고 지금 바이가 뭐 아래쪽에서 들고 먹고 온 타이밍에 출장 가서 출장비 바로 아니 선을 아, 나르 잡아냈어요.
자, 나르공 보여주나요? 나르, 나르, 나, 나르! 나르가 가야 돼요.
뽀삐 잡아냅니다.
근데
서포터 잡았고요.
네.
어, 근데 빠져야 되는데 오히려
뽀삐만 잡기엔 맛이 없거든요.
어,
위험해요. 공포, 공포 걸립니다.
맛이 없거든요.
와, 그리고 위쪽까지 하나 더 날아갑니다.
그리고 아, 피해망상까지 아레스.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수.
와우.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예.
위쪽에서 터지고 일 대일도 터지고요.
이거 이십 분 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아칼리가
자, 그래서 아칼리.
카이사 잡아.
예.
야, 슈퍼쇼 해야 되는데.
이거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얍, 얍.
오, 오, 화려해요.
예.
화려해요. 이 친구 피지컬은 좋은데.
이것도 이것도 안 돼요.
아, 여기까지.
카이사 현상금 던져 얼마나 됐다고 타릭 궁극기 잘 예쁘게 만들어내면서 한번 한타 잘 해보자 이런 느낌의 타릭이었는데.
에이스. 근데 이제는 본인들이 들어가야 되는 입장이 되니까 또 그게 얘기가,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유충 왜 이렇게 많아요?
어우, 그 카이사 poking 데미지도 아파요 이제는.
갑자기 여기서 벨베스가 생각나는데 벨베스 난리 나는데 네, 밀려납니다.
네, 이런 거 이런 거 아파요.
공허 추적자도 진화가 됐거든요,
네.
자, 그리고 아리까지.
아이템상.
일단은 미드 웨이브도 오고요.
어이 뭐 물반 챔피언 반이에요.
쏘면 맞아요, 그냥.
누구든지 한 번 더.
일단 웨이브.
어우, 이건 안 맞았네요. 근데 미드 쪽?
자, 미드 쪽 막아야 되겠죠?
네, 비스타가 철거 터트립니다.
어... 아니, 아직 게임 시간 십팔 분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위아래 이거 남들이 보면 바로 먹고
너무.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initiating 아래쪽 아래쪽 카이사 잡아 카이사 잡아 잠장 넘어갑니다.
압박. 자, 가주나요? 아, 날라갔어요. 일단은. 자, 셀리나, 셀리나 일 대일.
홈런. 이거는 바이한테 안 지죠 카이사가.
셀리나가 이겼어요.
구도가 망가졌어요.
크크한테 왔습니다.
나르까지 타리까지.
지우 선수도.
더블 킬.
어, 그리고 아리가 아리가 아, 네.
아, 이거는 끝날 수 있어요. 광동 대위기.
칼리스타 너라도 살아.
어, 잠시만요. 이거 십구 분 타이밍에 끝나나요?
예?
네, 끝날 수 있습니다.
어, 어.
지금 육류충이고요.
바이는 십오 초, 타릭 십 초.
끝나나요? 설마.
억제기는 일단 밀렸고요.
자, 칼리스타, 칼리스타 혼자 있는 보여주나요?
육류충! 진행시켜!
나와, 나와!
아, 이거
자,
타워 하나,
칼리스타는 데미지가 너무
바이 타릭 나와요, 타릭.
타워 하나, 타워 하나. 칼리스타 열심히 진짜 다리 부러져라 뛰는데 일단 버팁니다.
자, 여기까지인가요?
일단 버텨요.
근데 이러면 좀 화나잖아요.
자, 미드 타워도 한 대 지나가면서 지우가 툭.
네. 어, 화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화나잖아요.
자, 바이도 왔어요.
분노 조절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궁이
체급 앞에선 장사
예.
없습니다.
없으니까.
어, 뒤텔? 뒤텔인가요?
보여주나요?
예.
옵저버.
아칼리 텔 있어요?
아칼리 이 초,
자, 보여주나요?
네. 이거 다 잡자.
역시 옵저버.
이거 다 잡자.
일 초
자, 옵저버의 설계 과연 보여주나요?
아칼리 뒤텔. 와요, 와요. 그런데 아, 카이사 일로 와.
셀리나! 셀리나 잡았고.
잡아냈고.
자, 비스트까지.
예.
좋아요.
잡아냅니다.
잡아냈어요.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자,
네.
잡아냈는데 왜 눈물이 나죠?
눈물이 나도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집이
슬픕니다만 이거는
없어요.
지금 풍비박산이 났어요.
예.
맞습니다. 이제 이십 분이 지나서 thank you 발언이 있거든요.
예. 어, 아니, 아니 뽀삐도 왜 이렇게 센 거예요? 아니 뽀삐가 예.
뽀삐는 원래 좀 셉니다.
어떡해!
서포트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바로 바로 게임 끝나면 안
어떡해!
살려줘, 살려줘, 땡겨줘.
되는데.
아, 미안해.
아, 솔리드 스무스하게 사라졌습니다.
나 챔피언이 안 움직여.
정글 없잖아.
아니, 아, 왜 이렇게, 너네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너네 정글 없는데 어떡할 건데. 아니 뽀삐 하나에 둘이 도망가요.
뽀삐 지금 플레저의 압박.
네.
아니 누가 보면 top 뽀삐인 줄 알겠어요 이거. 어, 아니 뽀삐가 저렇게 해요?
오오오 막 들어가요. 막 들어가고
아, 뽀삐가
그리고 아리와 노플이 한번 발사!
뛰어주고 뛰었어요.
뒤쪽 카이사 뒤쪽 카이사. 아 이거 뒤잡혔어요 뒤잡혔어요.
자, 나르궁 실패. 바이궁이 들어오긴 하는데 플레저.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좀 힘내봐.
아, 플레저도 못 잡나요
힘 좀 내봐.
다 잡힙니다 다 잡힙니다.
이거.
결국 이렇게 바이까지.
힘 좀 내봐.
악! 전멸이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사람이 또 예.
에이스는 안 나왔지만 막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지금 현재.
네
농심 e스포츠 아카데미.
빠른데요 농심.
아, 이전 세트는 좀 많이 치열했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 세트는 진짜 완전 파괴적이죠.
그렇습니다.
결국 쌍둥이 파괴. 그리고 넥서스까지 바이 막을 수 없습니다.
주먹을 뒤로 뻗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거 잡자! 뒤로 밀쳐내고 결국 이렇게 마무리.
아,
에이스.
네이스. 그리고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취재.